예수님이 아주 모욕적인 말씀하시죠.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이야, 개 취급받았어요. <laughs> 좀 고쳐달라는 게 뭐 이렇게 잘못한 일이라고 개 취급까지 합니까? 더럽고 치사해서. 안 합니다. 관두십시오. 그러고 갈만 하잖아요. 근데 그저 여자 뭐라 그래요? 예수님한테? 여러분 다 아시죠? 뭐라 그래요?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님이 기가 막혀 하십니다. 기가 막혀 하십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그 즉시로 고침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놀래킨 사람이 여러 나와요. 그 중에 제일 제가 질투나는 사람은 그 과부의 두렙돈 말이에요. 예수님이요, 그들은 와서 요청하고 뭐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놀라셔서 이렇게 해주셨지만 두렙돈 낸 여자는 뭐 예수님한테 요청도 안 했습니다. 광고해달라는 말도 안 했어요. 그렇죠? 그냥 자기가 구찬 중에 좀 드릴 게 없나 해갖고 딱 꺼내보니까 두렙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가 가진 생활비 전부거든요. 그거 내면 정말 무일푼 하나도 없는 여자였습니다. 근데 그걸 드리면서 부끄럽고 죄송하고 송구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그걸 보던 예수님이요, 가만히 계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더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알립니다. 너희 모든 사람들 중에 이 여인이 가장 많은 헌금을 드렸느니라. 왜요? 너희는 부유한 중에 풍성한 중에 여유로운 중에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렸으나 그 여인은 구차한 중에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예수님을 감격시켜버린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또 한 사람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요한계시록에 읽다 보면 안디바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일곱 교회에 예수님이 각양의 교회에 맞는 말씀을 주시는데 유독 안디바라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하는 대목에 나와요. 여러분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사도 요한도 그 말씀을 받을 때 안디바가 누군지를 모릅니다. 근데 누가 알고 계세요? 예수님이 알고 계세요. 예수님이 어떤 교회에 대해 칭찬하시는 장면 중에 내가 네게 칭찬할 것이 있노니 내 교회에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있어. 그 교회에 칭찬받을 거리가 뭐밖에 없었느냐? 안디바 그 사람밖에 칭찬받을 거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교회에 책망하십니다. 오늘 가서 읽어보십시오. 어떤 교회인지 확인해 보십시오. 근데 사도들도 안디바가 누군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성경 어디에도 안디바라는 사람이 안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기억하고 있었던 사람, 예수님이 충성의 증인으로 꼽아놓고 있었던 사람, 교회 전체를 놓고 칭찬할 만한 이유로 꼽아냈던 단 한 사람 안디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질투 느낄 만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 질투가 어떻게 돼요? 나로 하여금 열심을 내게 만들어야 돼요. 나로 하여금 도전을 줘야 돼요. 질투만 하고 미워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린 질투한다 그러면 질투, 에이 질투나 미워 그리고 안 봐 이러지만, 그 여기서 말하는 질투는, 성경이 말하는 질투는 단순히 질투가 아니라 질투를 통하여 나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나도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낼 수 있도록, 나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넓은 활로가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질투 말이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이것을 명한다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 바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산지를 얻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바램이 되어야 돼요. 꿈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요, 내가 신앙 안에서 어떠한 하나님 앞에 원하는 일들을 이루어내갈까, 이거를 간절히 고민하고 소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천십 년을 그렇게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한 달이 지나서 이제 이월이지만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죠. 이천십 년 한 해 동안 내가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나갈 것이냐. 이 질문, 이런 말씀드리면은 성도 여러분들이 목사님은 어떤 목표가 있으세요? 저한테 물어봅니다. 저도 있습니다. 저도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이 새롭게 주신 목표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늘 그러죠. 저의 목표는 교회를 크게 키우는 게 아닙니다. 저의 목표는 교회가 부자 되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그 말씀 드리죠. 여전히 그 말씀은 맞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라면 큰 인프라와 큰 교회를 구축하는 것은 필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되었든지 안 되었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지역, 지역, 지역에 먼저 대한민국부터, 만약 대한민국이 아니라면 더 멀리 나가서 해외에 있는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자들, 복음이 필요하지만 아직 들어보지 못한 자들에게 그것을 전하기 위하여 애쓸 수 있는 교회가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큰 일꾼들을 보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큰 일꾼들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목숨 걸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교회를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산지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취하라 말씀하신 산지입니다. 제가 사는 날까지는 그 일을 위해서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소망 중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신적인 소망과 꿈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올 한 해 이루어야 될 목표에 해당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적인 문제죠. 이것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갖고 있는 목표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이루고자 하는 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내 마음속에 찾아서 그것을 이루고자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목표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말이에요. 우리가 이 목표를 세우는데 잘못하는 오류가 있습니다. 범하는 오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을 목표로 삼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는지 묻지 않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오류 때문에 항상 이 목표가 궤도를 수정해야 되는 그 잘못을 실수를 범할 때가 우리는 왕왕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목표가 뭔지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올 한 해 어떤 것을 이루길 원하시는지 내가 알아야 그것을 위해서 매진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걸 모르는 채로 목표를 정한단 말이에요. 이걸 별로 생각하지 않은 채로 오늘 하루 최선을 산단 말이에요. 최선을 다하는 것은 좋지만, 최선을 다하는 것은 좋지만, 열심을 내는 것은 좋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방향 없는 열심은 그 열심의 끝이 망조로 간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주신 방향이 어딘지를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 <laughs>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육 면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한 번 더요. 한 번 더. 시작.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의 길을 찾고자 열심을 다하고 그 믿음을 붙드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마음에 무엇을 시작하신다고요? 착한 일을 이루시고자 시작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일을 이루실 때 그들의 머리를 붙들고 길을 인도하시는 일이 없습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고 방바닥에 딱 가부좌 틀고 앉으면 어떻게 돼요? 해 질 때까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통을 붙잡고 이 길로 저 길로 이끌어내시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신다고요? 각 사람의 마음에 선한 소원을 두사 그 선한 소원을 통하여 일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착한 일에 대한 소원, 소원을 하나님이 불뜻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전에 꿈꾸지 않았던 일이 이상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예전에 목표지, 목표하기 너무 엄두가 안 났던 일이 어느 날은 믿음의 눈으로 자꾸 가능할 것 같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고 싶어하는 그 선한 마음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을 느낍니다. 경험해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그 일 말이에요. 여러분이 경험해 보셨던 그 일이에요. 아직까지 못 경험해 보셨으면 하나님께서 올 한해 여러분에게 이 경험을 풍성히 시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소원을 따라 하나님이 시작하신 이 착한 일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우리 안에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마음으로 목표를 세우고 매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산지를 쟁취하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말 합당한 자 되기 위해서 내 마음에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것과 하나님이 주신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하루의 삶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사람의 특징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까지 설교를 해놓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우리